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이제 날씨가 매우 덥네요. 네, 건강 유의하시면서 예, 즐거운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프 확률값 예, 금일 KBO NPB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축구 경기 잠깐 봐드릴게요. 네, 어저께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잘 안 보였었던 부분들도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되어서 예, 다시 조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프 확률값 <clears throat> 라쿠텐 대 세이부 경기는 네, 세이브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렌승 가시면 확률이 높고요. 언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뱅 대 오릭스 경기는 네, 소뱅의 역배 프렌승 언더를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히로카프 대 요미우리는 네, 요미우리의 일반승, 하지만 프렌은 히로카프 팔십이죠. 예, 히로카프 프렌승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더가 예상되고요. 네, 세이부, 소뱅 이렇게 세 개 보도록 할게요. 키움 두산은 네, 키움의 승리, 프렌승 보시면 확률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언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코베이 대 한신 경기는 네, 요코베이 일반승, 하지만 프렌은 한세, 한신 칠 점 오 점 언더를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니치 대 야쿠르트 경기는 예, 주니치의 역배 프렌승, 프렌승 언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렌승 두 개를 한번 두산 키움 프렌, 두산 프렌 쪼개 보도록 할게요. 지바롯데 대 니뽀넴 경기는 네, 지바롯데의 일반 승리, 하지만 프렌은 니뽀넴, 언어바는 패스가 좋아 보입니다. 롯데 대 엘지 경기, 네, 이 경기는 엘지의 일반 승리, 하지만 프렌은 롯데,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롯, 엘지의 승리 좋아 보이네요. <clears throat> 에스에스지 대 삼성 경기, 에스에스지 수입이냐 아니면 삼성의 한 경기는 가져가느냐, 네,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예, 에스에스지의 수입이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승리, 마엔승, 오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clears throat> 엔씨 대 <clears throat> 하나, 아 죄송합니다.
엔씨 대 한화 경기는 네, 엔씨의 승리, 네, 마엔승 언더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엔씨승, 마엔승, 네, 언더, 예, 엔씨 승리 좋아 보입니다. 기아 대 케이티 경기는 네, 기아의 일반승, 일반승 또는 프렌 언더가 <clears throat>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조합해 보시면 예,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예, 다음은 축구 잠깐 살펴봐 드릴게요. 네, 축구. 네, 넘어가고 십육 시에 충남 아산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이 경기 <clears throat> 충남 아산의 승무 사이드로 보여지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 네, 햄무냐 무냐 이렇게 보시면 예, 육십일 퍼센트죠. 햄무, 햄무를 주력으로 무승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 또는 무승부 세배당 축 잡고 한번 볼게요. 네, 이 경기 인천 대 포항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무승부 또는 햄무가 되겠죠. 햄무 이렇게 좋아 보이네요. 네, 무승부냐 햄무냐. 네, 김포 대 전남 경기는 네, 이 경기 역시 승무 사이드 보여지고, 네, 무냐 햄무냐 이렇게 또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무냐 햄무냐. 네, 그럼 세 개 나왔네요. 승, 햄무. 네, 서울 이랜드 대 안양 경기. <clears throat> 이 경기 역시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은 가운데 네, 햄무인데 네, 안양의 승무 사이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언더가 예상되고 후쿠오카랑 배당이 같네요. 고베랑 이 경기 역시 무냐 햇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승무 사이드로 보여지는 경기죠. 언더가 예상됩니다. 언더 언더. 수원 대 강원 경기는 예, 수원의 승리, 수원에프씨의 승리 이렇게 됩니다. 예, 따라서 <clears throat> 칠십칠 퍼센트죠. 예, 수원의 승리. 수원에프씨를 축 잡고, 네, 축을 잡고, 네, 조합 넣어보시면, 예, 좋은 결과 무냐 햇무냐 무냐 햇무냐, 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까지만 예, 가입비 일만 원만 받고 예, 다양한 정보들과 많은 분들과 소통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카페 참여는 댓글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예, 아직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 이벤트 기간 활용해서 예, 분석 멤버 참여하셔서 함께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로서 예, 축구 승무패 일 등과 월수익 백만 원 이상 목표로 하고 있는 카페니까요. 참여하셔서 함께 즐거운 프로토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예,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올백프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즐거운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시 저녁에 엠엘비 방송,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